안녕하세요. 오늘은 사과대추나무 겨울 전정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. 겨울 전정은 나무 건강과 올해 수확량을 결정짓는 중요한 작업입니다. 겨울 전정할 때 필요한 준비물입니다. 이것은 3년짜리인데, 자, 그러면 제가 비교를 한번 해 드릴 게 있습니다. 자, 중간에는 지금 아직 전지하지 않은 곳이 있고요. 일부 전지를 하고 보여드릴 게 있어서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. 사과대추나무는 새 가지에서 나오기 때문에 일반 대추나무하고 전지하는 방법이 다릅니다. 자, 지금부터 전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저만의 방법입니다. 자, 어떻게 자르냐면 이렇게 여기가 순이 하나씩 나올 자리 두 개를 남겨놓고 자릅니다. 대추나무가 단단해서 자리가 힘드네요. 자, 이쪽에 다시. 자, 이렇게 잘랐습니다. 자, 지금 네 가지 여기 자른 부위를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 순 하나, 두 개를 남겨놓고 이렇게 잘랐습니다. 검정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건 여기서 새 순이 올라와서 열매가 열리기 때문에 가지가 무거워서 부러질 경우가 생깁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 가지에 한 선씩 이렇게 묶여주기 위해서 작년에 묶어놓고 놨던 끈을 회수해서 이렇게 묶어놓은 겁니다. 열매가 많이 열리면 가지가 부러지기 때문에 가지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선을 사용하는 겁니다.
작년에 접목한 대추나무입니다. 자, 연필 굵기만 도 가늘죠? 자, 이게 3년이 되면 저렇게 굵게 큽니다. 이것은 올해 3년째 된 나무로서 제가 연필을 한번 갖고 왔습니다. 3년 키운 사과 대추나무인데요. 다음번 영상은 이렇게 자른 자리에서 순이 어떻게 자라나오는가, 또 어떻게 키우고 있는 건가를 연속적으로 그때그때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올 한 해 복 많이 받으시고 부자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